바람이 매섭게 불던 서울 강남의 오후, 대한가수협회 본부 앞만은 다른 온도로 끓고 있었다. 플래시가 잇따라 터졌고 건물 유리벽에 팬들의 환호가 튕겨올라 다시 거리를 달궜다. 그리고 그 중심으로 한 사람이 걸어 들어왔다. 이찬원. 그러나 이날의 입장은 익숙한 행사장 출입이 아니었다. 순찰차와 경호 인력이 동선을 열고 붉은 카페트 위 건물 현관까지 곧게 이어졌다. 팬들은 탄성과 눈물을 동시에 터뜨렸고 취재진은 한 박자 늦게 셔터를 눌렀다. 보통의 등장이 아니라 어떤 시대를 증명하는 장면, 그 무게가 현장에서 바로 읽혔다. 주최 측은 말 그대로 안전을 위한 선택이었다고 설명했다. 최근 현장을 가득 메우는 인파가 예상보다 빠르게 늘어 안전을 최우선에 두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문화계 안팎에서는 이 연출을 단순한 안전 매뉴얼로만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가 걸어가는 붉은 길은 과시가 아니라 합의였고 곁을 지키는 경찰차의 푸른 불빛은 권력이 아니라 신뢰의 표식이었다. 한 사람의 이미지를 넘어 한 세대가 사랑하는 감정의 대상을 사회가 공식적으로 보호하겠다는 선언. 이 날의 장면은 정확히 그 지점에 서 있었다. 오후의 빛이 유리 현관을 가로지르던 순간 협회장은 직접 건물 밖으로 나와 그를 맞았다. 서로의 손을 두 손으로 공손히 맞잡는 짧은 인사, 단지 예의 바른 악수가 아니라 선배 세대가 후배 세대에게 바통을 건네는 듯한 상징성이 화면 가득 담겼다. 그는 노래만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후배들에게 품격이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현장에서 들려온 이 한마디는 그가 왜 지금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서 지속가능한 인기라는 희귀한 상태를 유지하는지 간명하게 요약했다. 흥미로운 건 그의 태도가 현장 전체의 공기부터 바꿨다는 점이다. 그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보인 첫 동작은 손 흔들음도 포즈도 아니었다. 질서 유지를 위해 고생하는 스태프에게 고개를 숙이는 인사였다. 경호팀이 동선을 안내할 때는 발걸음을 한 템포 늦춰 주변 압력을 낮췄고 팬들이 몰린 구간에서는 시선을 길게 두지 않되 여러 방향으로 고르게 나눴다. 사진이 아닌 사람을 먼저 본다는 원칙, 환호를 받는 대신 우선 정리하는 몸짓. 이 몇 가지 동작만으로도 현장은 단단해졌고 그 단단함 덕분에 감정은 더 크게 움직였다. 에스엔에스에는 곧바로 레드카펫 입장 경찰 호위 같은 문구가 상위권에 올랐다. 그러나 온라인을 점령한 건 키워드가 아니라 디테일이었다. 카메라에 잡힌 그의 미소가 과장되지 않았다는 것, 악수를 청할 때 두 손을 모아 공손함을 더했다는 것, 포토월에서 스태프를 가리지 않으려고 반 발짝 물러섰다는 것. 작은 습관이 쌓이면 인물이 되고 그 인물이 쌓이면 상징이 되는 법이다.
화면 밖에서 오래 남는 건 언제나 이런 디테일이다. 팬들의 반응 역시 장면의 품격을 높였다. 붉은 카페트 양옆이 쉽게 무너지지 않은 것은 각자 자리를 지켜주는 매너 덕분이었다. 환호는 컸지만 손은 낮게 머물렀고 사진은 찍되 플래시는 아꼈다. 그가 건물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도 팬들은 예정된 동선을 따라 조용히 움직였다. 뜨거운 열정과 차분한 질서가 동시에 가능한 커뮤니티, 그것이 바로 이 팬덤이 스스로 구축한 표준이었다. 좋아하는 마음이 장면을 망치지 않고 오히려 장면을 지켜낸다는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날 현장에서는 그 어려운 일이 자연스럽게 실현됐다. 대한가수협회가 이날 그를 세대 연결의 상징으로 초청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스타가 만들어내는 순간적 파급력은 많지만 장면을 좋게 유지하는 힘을 갖춘 사람은 드물다. 음악은 무대를 열어젖히지만 태도는 무대를 오래 지키게 한다. 그가 티비와 무대에서 오래 사랑받아온 이유를 성량이나 곡 해석 하나로 설명하기 어렵다는 점을 생각하면 답은 더 분명해진다. 그는 일관되게 사람 먼저라는 순서를 지켜왔다. 인터뷰에서, 팬미팅에서, 생방송에서, 그리고 붉은 카페트 위에서도. 이날 행사의 비공개 세션에서는 신인 가수들의 현장 예절과 커뮤니케이션 교육을 강화하는 프로젝트 논의가 이어졌다고 전해졌다. 이름이 무엇이든 핵심은 하나일 것이다. 팬과 대중 앞에서 말을 고르는 법, 스태프와 시스템을 존중하는 법, 돌발 상황을 안전하게 수습하는 법. 요즘 시대의 가수라는 직업은 단순한 퍼포머를 넘어서 작은 커뮤니티의 리더가 되는 일과 동일하다. 리더십은 고음에서 나오지 않는다. 디테일과 순서, 그리고 책임에서 나온다. 그가 이날 보여준 장면 하나하나는 그런 리더십을 현장에서 학습 가능한 언어로 바꿔 놓았다. 경찰 호위가 붙은 등장 장면을 두고 과하다는 반응이 흔히 따라붙지만 그날의 연출은 오히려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 사랑과 안전이 충돌할 때 현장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가? 그는 그 질문에 모범 답안을 낸 셈이다. 현장의 감정을 줄이지 않으면서도 누구의 안전도 놓치지 않는 방식. 환호를 줄이라고 말하지 않고 환호가 흐를 길을 정리해주는 방식. 붉은 카페트는 그래서 의식이 아니라 인프라였다. 즐거움을 지키는 시설, 감동을 보호하는 장치. 이 문장은 앞으로 수많은 공연 현장의 기본 문법이 되어야 한다. 이날의 상징성은 또 한 겹 더 깊다. 요즘 대중은 완벽한 스타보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
불확실성의 시대의 사람들은 음악을 들으며 위로받고 그 음악을 부르는 사람을 보며 안심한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특별한 것은 그가 노래로 위로하고 태도로 안심시키는 드문 케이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의 인기는 팬심을 넘어 사회적 필요에 닿아 있다. 음악 산업의 매출 그래프가 아닌 일상의 멘탈 그래프를 안정시키는 역할. 이날 경찰 호위와 붉은 카페트는 바로 그 정서적 자산을 사회가 제도적으로 인정하는 풍경처럼 보였다. 물론 이런 장면이 매번 연출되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상징은 남용할수록 빨리 닳는다. 중요한 건 재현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다. 그는 보여주기를 늘리는 대신 지켜야 할 것을 늘리는 쪽을 택해왔다. 약속을 가볍게 하지 않고 한 번 한 약속은 스스로 기록해 되돌아보는 습관. 무대 뒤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의 노동을 존중하는 태도. 팬에게 줄 사인은 늘 깔끔하게 쓰고 짧은 문장으로도 정성을 전달하려는 연습. 가시성보다 내구성에 투자하는 방식. 이 느린 투자가 결국 그를 여기까지 데려왔다. 현장에서 만난 팬들의 말도 인상적이었다. 경찰 호위를 받는 걸 보니 자랑스러웠다는 감정의 뒤에는 그래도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진심이 깔려 있었다. 사랑은 결국 돌봄이다. 그를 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그를 지키는 사람들로 바뀌는 순간 커뮤니티는 팬덤을 넘어서 문화가 된다. 그날 붉은 카페트 옆에서 울고 웃던 표정들에는 바로 그런 변화가 담겨 있었다. 오늘은 우리가 먼저 질서를 지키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정한 약속. 현장은 그 약속을 믿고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왔고 그 가까움은 더 큰 감동을 만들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간 뒤에도 그가 보여준 순서는 변하지 않았다. 인사를 먼저, 이야기는 나중에. 칭찬을 먼저, 제안은 나중에. 사람을 먼저, 화면은 나중에. 미팅은 길지 않았지만 밀도는 높았다. 협회 관계자들과 사진을 찍을 때도 그는 가운데에 서기보다 양쪽 사람들의 어깨에 자연스럽게 손을 얹어 프레임을 정리했다. 일부러 눈에 띄려는 행동은 하나도 없었지만 이런 장면이 쌓여 그를 더 돋보이게 했다. 무대의 중심은 가운데에 서는 사람이 아니라 모두를 가운데로 모이게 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밖으로 다시 나설 때 해는 기울어 붉은 카페트의 색이 더 짙어졌다. 돌아가는 발걸음은 올 때보다 더 천천히, 더 넓게 손을 흔들었다. 누구에게나 공평한 속도, 누구에게나 닿는 시선. 카메라에는 잘 담기지 않는 그 균질함이 현장에서는 압도적인 신뢰로 변한다.
떠나는 뒷모습이 오히려 시작처럼 느껴지는 순간. 사람들은 그때 비로소 행사가 아닌 만남을 했다고 확신한다. 그리고 그 확신은 다시 다음 현장으로, 다음 도시로, 다음 계절로 이어진다. 다음 장면은 아마도 더 소박할지 모른다. 소극장의 어둠 속일 수도, 지방 도시의 체육관일 수도, 야외 축제의 바람 부는 무대일 수도 있다. 장소가 어디든 그는 같은 순서를 지킬 것이다. 사람, 음악, 나, 그 순서를 지키는 한, 장면은 다시 한번 우리를 설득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한 가수의 성공이 아니라 한 사람의 기준이었다. 기준은 유행하지 않는다. 기준은 오래간다. 그래서 우리는 안다. 이 장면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시작의 한가운데 이찬원이 서 있다는 것을.